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화공인중개사 사무소 이재열 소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요, 괴산군 사리면 방축리에 나와 있습니다. 제 뒤로 보이는 농장 소개해 드릴 건데요. 전체 면적은 약 한 1500평 정도 되고요. 하우스 두 동이 지어져 있는데 약 한 120평 정도 돼 있고, 분재나 다육이, 야생화를 재배하고 있는 곳입니다. 자, 주변 환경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괴산군 사리면 방축리에 위치한 화원입니다. 지목 답, 토지 면적 1564평, 화원 면적 120평, 지역지구 농림지역이며 추천 용도는 화초 판매와 찻집 경영입니다. 대로변에 접한 농장입니다. 화초 판매와 찻집을 함께 운영 중입니다. 매매 가격 협의 가능하며 연락 주시면 성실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화원 내부 모습입니다. 다육이, 분재, 야생화가 자라고 있네요.
귀하의 소중한 재산을 지켜드리겠습니다. 명철한 분석과 책임 중개로 최선을 다하는 신화 공인중개사가 되겠습니다. 전원주택, 농가주택, 펜션, 토지, 공장 등 다양한 매물을 보유 중이며 연락 주시면 책임 중개해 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괴산군 사리면 방축리에서 멋진 농장 여러분들과 함께 돌아보는 시간 가졌습니다. 자, 다음번에도 유익한 물건, 좋은 물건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신화공인중개사 사무소 이재열 소장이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